일. 일 차 가역 반응에서 반응물질 A의 반감기가 오 일이라고 한다면 A물질의 구십오 퍼센트가 소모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이. 약 이십이 일. 이. 하천의 자정작용에 관한 기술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일. 하천의 자정작용은 일반적으로 겨울보다 수온이 상승하여 자정계수가 커지는 여름에 활발하다. 삼. 어떤 A도시의 유량 사 점 이 엠 쓰리 세크 유속 영 점 삼이 섹, 비오디 칠 밀리그램 리터인 하천이 흐르고 있다. 이 하천의 유량 이십오 점 이 엠 쓰리 민, 비오디 오백 밀리그램 리터 인 공장 폐수가 유입되고 있다면 하천수와 공장 폐수의 합류 지점의 비오디는 이. 오십일 점 팔 밀리그램 리터. 사. 박테리아의 호기성 산화 과정에서 박테리아 쓰리 지당 소요되는 이론적 산소 요구량은 삼. 사 점 이오 그램. 오. 어느 공장 폐수의 씨오디가 사천육백 밀리그램 리터, 비오디오가 이천백 밀리그램 리터이었다면 이 공장의 비디 코드는 삼. 천사백오십 밀리그램 리터. 육. 분묘의 특성을 기술한 내용 중 틀린 것은 사. 분묘 내의 에스에스 농도는 씨오디 농도와 거의 유사하며 비오디 농도는 씨오디 농도의 일월 오일에서 일월 십일 정도이다. 칠. 호소수에서 발생하는 부영 양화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이. 부영 양화 평가 모델은 클로로필 부하 모델인 발런바이더 모델과 N 모델인 사카모토 모델 등이 대표적이다. 팔. 질소의 순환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삼. 호기성 조건에서 암모늄 이온은 일부 독립영양 미생물에 의하여 아질산성 질소와 질산성 질소의 형태로 전환되는데 이 과정을 nitrification이라고 한다. 구. 다음 지하수의 특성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이. 지하수의 염분 농도는 지표수 평균 농도보다 낮다. 십. 거주 인구가 오천 명인 신시가지의 오수를 단지 내에서 처리 후 인접 하천으로 방류하고 있다. 하천 방류구에 배출되는 평균 오수 유량은 육십 엠 삼 에이치알, 비오디 농도는 이십 밀리그램 리터라 할 때 단지 내 오수 처리 시설의 처리 효율은 이. 팔십팔 점 오 퍼센트. 십일. 초산 음이온의 염기 해리상수 케이비는 오 점 육 곱하기 십 다시 십이다. 산 해리상수 K는 일. 약 일 점 팔 곱하기 십 다시 오. 십이. 다음은 진핵세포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일. 세포핵에 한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 십삼. 다음 중 탈질화와 가장 관계가 깊은 미생물은 이. 슈도모나스. 십사. 카드뮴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헌터러셀 장애. 십오. 하천의 길이가 오백 킬로미터이며 유속은 오십육 미터 매분이다. A상류 지점의 보두가 이천 피피엠이라면 A상류 지점에서부터 삼백칠십팔 킬로미터 되는 하류 지점의 비오디는 이. 육십삼 밀리그램 리터.
십육. 포름알데히드 백 밀리그램 리터의 이론적 씨오디 값은 삼. 백육 점 칠 밀리그램 리터. 십칠. 박테리아를 분류함에 있어 성장을 위한 환경적인 조건에 따라 분류하기도 하는데 다음 중 바닷물과 비슷한 염조건하에서 가장 잘 자라는 박테리아는 삼. 헬라파일지. 십팔. 호수의 수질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호수의 유기물량 측정을 위한 항목은 씨오디보다 비오디와 클로로필 A를 많이 이용한다. 십구. 최종 비오디가 오백 밀리그램 리터이고 탈산소 계수가 영 점 이 대 이인 하수의 오일 비오디는 사. 삼백십육 밀리그램 리터. 이십. 피비에스오포의 용해도는 물 일 리터당 영 점 영삼팔 그램이 녹는다. 피비에스오포의 용해도적은 일. 일 점 오칠 곱하기 십 다시 삼. 이십일. 지하수 취수시설인 집수매거에 관한 설명이다. 안에 알맞은 내용은 사. 일 점 영 미색. 이십이. 정수시설인 침수형 여과상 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접촉진의 평균 유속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미색 정도로 한다. 이십삼. 취수시설인 취수탑에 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일. 취수탑의 횡단면은 정방향 또는 장방향으로 한다. 이십사. 계획 오수량에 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이. 합류식에서 우천시 계획 오수량은 원칙적으로 계획 일일 최대 오수량의 세 배 이상으로 한다. 이십오. 회전수 십 페세크 토출량 이십삼 엠 삼 민 전향 점 팔 미터의 터빈 펌프의 비속도는 이. 육백오. 이십육. 하수 처리를 위한 일 차 침전지에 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삼. 표면 부하율은 계획 일일 최대 오수량에 대하여 합류식의 경우 십오에서 이십오 미터 삼 엠투디로 한다. 이십칠. 정수시설 중 플록 형성지에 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일. 기계식 교반에서 플로큘레이터의 주변 속도는 오에서 십오 메섹을 표준으로 한다. 이십팔. 직경 이 미터인 하수관을 매설하려 한다. 성토에 의하여 관에 가해지는 하중을 마스턴의 방법에 의해 계산하면 이. 약 삼십팔 점 오 케이엔엠. 이십구. 표준 활성 슬러지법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일. 수리학적 체류 시간은 사에서 육 시간을 표준으로 한다. 삼십. 피압수 우물에서 영양원 직경 일 킬로미터, 우물 직경 일 미터, 피압배수층의 두께 이십 미터, 투수계수 이십 미터 데이로 추정되었다면 양수정에서의 수위 강하를 오 미터로 유지키기 위한 양수량은 이. 약 칠십육 엠 삼 에이치알. 삼십일. 내경 일 점 영 미터인 강관의 내압 십 메가파스칼로 물이 흐른다. 내압에 의한 원주 방향의 응력도는 천오백 엔엠일 때 산정되는 강관 두께는 일. 약 삼 점 삼 밀리미터. 삼십이. 펌프 운전 중에 토출량과 토출압이 주기적으로 변동되는 상태를 일으키는 현상으로 펌프 특성 곡선이 산고형에서 발생하며 큰 진동을 발생시킬 수 있는 펌프 운전상 비정상 현상은 이. 서징.
삼십삼. 용해성 성분으로 무기물인 불소를 제거하기 위해 유효한 정수처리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이온 교환. 삼십사. 계획 오염 부하량 및 계획 유입 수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계획 유입 수질 하수의 계획 유입 수질은 계획 오염 부하량을 계획 일일 최대 우수량으로 나눈 값으로 한다. 삼십오. 다음 표는 우수량을 산출하기 위해 조사한 지역 분포와 유출계수의 결과이다. 이 지역의 전체 평균 유출계수는 사, 영 점 사육. 삼십육. 하수도 관거의 단면 형상이 계란형일 때 장단점으로 맞는 것은 이. 원형거에 비하여 관폭이 작아도 되므로 수직 방향의 토압에 유리하다. 삼십칠. 폭 사 미터, 높이 삼 미터인 개수로의 수심이 이 미터이고 경사가 사 퍼센트일 경우 매닝 공식에 의한 물의 유속은 삼, 사 점 오이 미색. 삼십팔. 정수시설 중 완속 여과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완속 여과지의 모래층 두께는 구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를 표준으로 한다. 삼십구. 하수도시설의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지속발전 가능한 물순환 구조 구축. 사십. 하수도 계획의 자료조사를 위하여 계획 대상 지역의 자연적 조건 중 하천의 흐름 상태를 조사하고자 한다. 조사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강우 침수의 기록. 사십일. 엔오 쓰리 이십 엠지엘이 탈질균에 의해 질소가스화될 때 소요되는 이론적 메탄올의 양은 이. 팔 점 육. 사십이. 혐기성 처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소화는 유기산 생성, 메탄 생성 독립영양 미생물 두 가지 그룹의 미생물에 의해 이루어진다. 사십삼. 부피가 사천 엠 삼인 포기조의 엠엘에스에스 농도가 이천백 엠지엘이다. 반송 슬러지의 에스에스 농도가 팔천백 엠지엘, 슬러지 체류 시간이 팔 일이면 폐슬러지의 유량은 이. 백이십오 엠 삼 대 이. 사십사. 응집을 이용하여 하수를 처리할 때 하수 온도가 응집 반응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삼. 수온이 낮으면 입지가 커지고 응집제 사용량도 많아진다. 사십오. 씨디 투 플러스가 함유된 폐수의 피에이치를 높여주면 수산화 카드뮴의 침전물이 생성되어 제거된다. 이십 도씨 피에이치 십일에서 폐수 내 이론적 카드뮴 이온의 농도는 사, 사 점 오 곱하기 십 다시 삼 엠지엘. 사십육. 입자상 매체 여과를 이용하는 살수 여상 공정으로부터 유출되는 유출수의 부유물질을 제거하고자 한다. 유출수의 평균 유량은 오만 엠 삼 대 이, 여과 속도는 백이십 미터 엠 투민이고 네 개의 여과지를 설계하고자 할 때 여과지 하나의 면적은 삼, 약 칠십삼 엠 이. 사십칠. 혐기성 처리 시 메탄의 최대 수율은 일. 제거 케이지 씨오디당 영 점 삼오 엠 쓰리 씨에이치 포. 사십팔. 설계 부하가 삼십칠 점 육일 엠 쓰리 엠 투 데이이고 처리할 폐수유량 칠천오백칠십 점 팔 엠 쓰리 데이인 경우의 침전조 직경은 사, 십육 미터. 사십구. 평균 입도 삼 점 이 밀리미터인 균일한 무연탄층 삼십 센티미터에서의 레이놀 지수는 사, 팔 점 오이.
오십. 환원처리 공법으로 크롬 함유 폐수를 수산화물 침전법으로 처리할 때 침전을 위한 pH 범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삼, 삼, 폐하 팔 점 영에서 팔, 오. 오십일. 삼 퍼센트 고형물 함량의 슬러지 십오 엠 삼을 삼십 퍼센트 고형물 함량의 슬러지 케이크로 탈수하면 케이크의 용적은 일, 일 점 오 엠 쓰리. 오십이. 다음의 분리막을 이용한 수처리 방법 중 구동력이 정압차가 아닌 것은 삼. 투석. 오십삼. 도시하수 슬러지의 혐기성 소화에 저해되는 유독물질의 농도 범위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일. 나 오천에서 팔천. 오십사. 생물막법 처리 방식인 접촉산화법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삼. 접촉재가 조내에 있기 때문에 부착 생물량의 확인이 용이하다. 오십오. 폭기조 혼합액의 에스브이아이가 백칠십에서 백삼십으로 감소하였다. 처리장 운전 시 어떻게 대응하여야 하는가? 일. 별다른 조치가 필요 없다. 오십육. 다음 수질 성분이 금속도관의 부식에 미치는 영향을 기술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삼. 마그네슘은 갈바닉 전지를 이룬 배관상의 구멍을 야기한다. 오십칠. 공기공급 오존 발생 시스템이 공기공급 유량 오백구 점 칠 엠 쓰리 에이치알에서 운전된다. 오존 측정기로 측정한 오존 발생 농도는 중량 기준으로 일 점 육오 퍼센트이고 이십 도씨 일 기압 상태에서 공기의 무게가 천이백오 점 오 지엠 쓰리로 주어질 때 오존 생산량은 이. 약 이십사만 삼천삼백이십 지데이. 오십팔. 회전 생물막 접촉기에 생성되는 생물막의 두께 조절 수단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원판 회전 속도를 감소시켜 전단력을 증가시킴. 오십구. 오 단계 바덴포 프로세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일 단계 무산소조에서 혐기조로 유입수의 두 배 정도의 유량을 내부 반송한다. 육십. G는 이백 세크, V는 백오십 엠 삼, 교반기 효율 팔십 퍼센트, 뮤 일 점 삼오 곱하기 십 다시 이 지씨엠 세크일 때 소요동력 P는 삼, 십 점 일삼 킬로와트. 육십일. 항량으로 될 때까지 건조한다는 용어의 의미로 가장 알맞은 것은 삼. 계속하여 한 시간 더 건조하였을 때 전후 무게차가 그램당 영 점 삼 밀리그램 이하일 때. 육십이. 흡광광도법에 의한 시행량 측정 시 시료에 함유된 황화합물을 제거하기 위해 사용하는 시약은 일. 초산 아연 용액. 육십삼. 다음은 각종 수질시험에서의 분석물질과 그 분석 방법을 나타낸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이. 망간 디메탈릴리옥신법. 육십사. 노말핵산 추출물질의 분석을 위해 시료를 피에이치 사 이하로 조절하는 방법으로 알맞은 것은 이. 메틸오렌지 용액 이 세 방울을 넣고 황색이 적색으로 변할 때까지 염산을 넣어 조절한다. 육십오. 아연 시험 방법 중 흡광광도법에서 사용하는 시약인 아스코르빈산 나트륨은 어떤 이온이 공존하는 경우에 검수에 넣어주는가? 삼. 엠엔 투 플러스. 육십육. 흡광광도법의 측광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광전지는 주로 적외파장 범위에서 광전측광에 사용된다. 육십칠. 다음 중 유기금속 화합물을 선택적으로 검출할 수 있는 가스크로마토그래피 범용 검출기는 삼. 전자포획형 검출기.
육십팔. 이온 크로마토그래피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분리 컬럼은 유리 또는 에폭시 수지로 만든 관의 용리액을 충전시킨 것이다. 육십구. 석유계 총탄화수소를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으로 측정할 경우 유효 측정 농도 기준은 일. 석유계 총탄화수소로서 영 점 이 밀리그램 이상으로 한다. 칠십. 이온전극법에서 사용되는 이온전극 중 격막형 전극으로 측정할 수 있는 이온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씨엘. 칠십일. 흡광광도법으로 페놀류를 분석할 때 정량 범위로 알맞은 것은 이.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오 밀리그램. 칠십이. 수질오염 공정시험법상 망간 측정 방법이 아닌 것은 삼. 가스크로마토그래피법. 칠십삼. 시료 중 용존 질소 화합물을 알칼리성의 존재하에 백이십 도씨에서 유기물과 함께 분해하여 질소이온으로 산화시킨 다음 산성에서 자외부 흡광도를 측정하여 질소를 정량하는 방법이다. 용존 총질소의 측정 원리에 관한 내용이다. 안에 알맞은 내용은 일. 과황산 칼륨. 칠십사. 다음 측정 항목 중 가스크로마토그래피법으로 측정하지 않는 항목은 이. 음이온 계면 활성제. 칠십오. 흡광광도법을 이용한 철분석의 측정 원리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삼. 오페난트롤린을 넣어 약알칼리성에서 나타나는 청색의 철착염의 흡광도를 측정한다. 칠십육. 총유기탄소 측정 시 유효 측정 농도 기준은 이. 영 점 오 밀리그램 이상. 칠십칠. 일반적으로 가스크로마토그래피법의 열전 도도형 검출기에서 사용하는 운반가스의 종류로 적합한 것은 일. 수소. 칠십팔. 수질오염 공정시험 방법상 이온 크로마토그래피법을 정량 분석에 이용할 수 없는 항목은 사. 암모니아성 질소. 칠십구. 마이크로파와 마이크로파에 의한 유기물 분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마이크로파의 투과거리는 금속과 같은 반사물질인 경우 그 재질에 따라 상이하게 투과된다. 팔십. 다음 중 비소의 정량시험 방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과요오드산 칼륨법. 팔십일. 초과부과금의 부과 대상이 되는 오염물질이 아닌 것은 삼. 디클로로메탄. 팔십이. 수질 및 수생태계 환경 기준 중 하천의 생활환경 기준으로 틀린 것은 삼. 부유물 질량 십오 이하. 팔십삼. 공동방지시설 운영기구의 대표자가 공동방지시설에 관한 변경 내용을 시도지사에게 서류로 제출하여 증명하여야 하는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공동방지시설로 유입되는 폐수의 성상 변경. 팔십사. 기타 수질오염원에 해당되는 것은 일. 면적 사만 미터 이의 골프장. 팔십오. 환경기술인을 임명하지 아니하거나 임명에 대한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과태료 기준을 맞는 것은 사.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팔십육. 사업자 또는 방지시설을 운영하는 자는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의 가동시간, 폐수 배출량, 약품 투입량, 시설관리 및 운영자, 그 밖의 시설 운영에 관한 중요사항을 매일 기록하는 운영일지를 보존하여야 한다. 그 보존기간 기준은 이. 최종 기재일부터 일 년간.
팔십칠. 수질오염 방지 시설 중 화학적 처리 시설이 아닌 것은 이. 흡수시설. 팔십팔. 수질 및 수생태계 환경 기준 중 호소의 생활환경 기준 항목인 클로로필 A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일. 오 이하. 팔십구. 비점오염원 방지 시설인 자연형 시설 중 인공습지의 관리, 운영 기준으로 틀린 것은 삼. 유입부에서 유출부까지의 경사는 일 점 영 내지 오 점 영 퍼센트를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한다. 구십. 다음 중 수질환경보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용어에 대한 정의로 틀린 것은 삼. 강우 유출수라 함은 점오염원 및 비점오염원의 수질오염 물질이 섞여 유출되는 빗물 또는 눈 녹은 물 등을 말한다. 구십일. 사업장 폐수 배출량 규모의 구분을 정하는 기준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연중 가장 많이 배출한 날을 기준으로 한다. 구십이. 기타 수질오염원 중 농축수산물 단순 가공기설을 설치, 관리하는 자가 하여야 할 조치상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가공처리량 및 수탁자에 관한 일지를 기록 보관 관리하도록 한다. 구십삼. 조류예보 단계인 조류경보 발령 시 조치사항이 아닌 것은 이. 황토 등 흡착제 살포 등을 이용한 조류 제거 조치. 구십사. 수질환경보전법령에 따라 환경부 장관이 수립하는 대권역별 수질보전을 위한 기본계획의 수립주기와 협의 주체가 맞는 것은 이. 십 년 관계중앙행정기관장 및 관계수계관리위원회. 구십오. 일일 폐수 배출량이 이천 엠 삼 미만인 사업장의 처리수가 자주로 배출된다면 비오디와 씨오디는 얼마 이하로 배출해야 하는가? 삼. 비오디 칠십 밀리그램 리터 이하, 씨오디 팔십 밀리그램 리터 이하. 구십육. 기본 부과금 부과 시 청정지역 및 가지역의 지역별 부과계수는 이. 일 점 오. 구십칠. 환경기술인 등의 교육기관으로 알맞게 짝지은 것은 일. 국립환경과학원, 환경보전협회. 구십팔. 다음은 폐수처리업자의 준수사항에 관한 내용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삼. 단기. 구십구. 배출시설에 대한 일일 기준 초과 배출량 산정 시 적용되는 일일 유량 산정식 중 일일 조업시간에 대한 내용으로 맞는 것은 삼. 일일 조업시간은 측정하기 전 최근 조업한 삼십 일간의 배출시설의 조업시간의 평균치로서 분으로 표시한다. 백. 수질오염 경보인 조류예보의 조류 대발생경보 단계의 발령 기준은 이. 이 회 연속 채취 시 클로로필 A 농도 일 점 영 엠지엠 삼 이상이고 남조류 세포수 백만 세포 밀리리터 이상인 경우.